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첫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로 빅스 지수와 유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월 구일 어제 미국 증시 다우존스가 팔 퍼센트, 나스닥 지수가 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런 상승을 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역대급 상승을 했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엄청난 하락 후 밤새 중국을 제외한 상호관세를 삼 개월 유예한다는 소식으로 급반등했습니다. 개별 종목을 살펴보면 테슬라가 이십삼 퍼센트, 애플이 십오 퍼센트, 엔비디아가 십구 퍼센트, 그리고 한국인들이 사랑한다는 아이온큐가 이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빅스 지수는 에스앤피 오백의 미래 변동성 예측 지수를 말합니다. 빅스 지수는 주가 하락뿐만 아니라 급등에도 반응하고 변동성이 확대 시 상승합니다. 삼십 이상이면 공포 구간, 육십 이상이면 패닉을 이야기하는데 육십을 넘긴 것은 코로나와 금융위기 때가 있었고 과거에 빅스가 사십을 넘어갔을 때 주식을 샀을 경우 백 퍼센트에 수렴하는 승률에 가깝게 나왔었습니다. 삼 일 전 증시 하락에 빅스 지수가 사십오까지 올랐었는데 금일 증시 반등으로 삼십삼 점 육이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 코로나 시기에 빅스 지수가 팔십이 점 육구까지 올랐지만 증시 바닥은 일주일 후였습니다. 그것도 연준의 무제한 양적 완화 발표로 상승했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팔월 빅스 지수가 사십팔을 찍었고 그 후 시월까지 에스앤피가 십팔 퍼센트 더 하락하였고 본격 반등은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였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서브프라임 사태 금융위기 때도 빅스 지수가 팔십구 점 오삼을 찍었고 그 후 오 개월 뒤 이천구 년 삼월에 증시가 바닥이었습니다. 위 사례에서 보듯이 빅스 지수가 패닉을 넘어 팔십을 넘어도 찐 바닥까지의 시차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시차를 해 큰 변동성을 못 버티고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은 좋은 가격에 주식을 사고도 더 낮은 가격에 되팔아 손해를 보는 것이지요. 시차를 감안해 빅스 지수를 지표 삼아 사십 이상부터 분할 매수를 시차 기간 동안 한다면 최고의 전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증시 바닥 지표가 바로 유가입니다. 유가를 보면 지금과 앞으로의 경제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석유는 전 세계 경제 전반에 꼭 필요한 자원이기에 경제가 좋을 때는 석유 수요가 증가해 유가가 오르고 반대로 경기 침체 시 수요가 줄기 때문에 증시 그래프와 거의 동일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지금 유가가 육십오 달러 정도에 와 있는데 사십 달러대에 진입해야 반전이 시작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결론적으로 빅스 지수와 유가의 움직임을 면밀히 살피시어 성공 투자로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시기 바라봅니다. 저와 함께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